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는 한마담.
우리는 삼십 년지기 방여사예요. 안녕.
단어 단어가 아니라 영어 문장이라는 걸 한번 그래도 제대로 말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오늘 영상을 무조건 들으셔야 돼요. 나는 항상 이 영어 공부하면서 영어가 뭐같이 느껴지냐면 퍼즐 있잖아. 그러니까 막 한 오만 piece 되는 퍼즐, 천 piece 이런 것도 아니고.
아, 어,
근데 그 퍼즐이 다 한 색깔이야. 그럼 진짜 맞추기 힘들잖아.
못 맞추지.
뭔지 알지? <laughs> 다 한 색깔로 된 퍼즐이라서 이걸 도대체 어디다가 껴야 되는지, 이게 여기 놔도 이건 것 같고 저기 놔도 저건 것 같고. 이 주어랑 동사를 한다는 뜻은 뭐냐면 한 색깔짜리 퍼즐에 테두리를 맞추는 거야. 어.
오.
그러면 이 테두리를 이렇게 딱 하고 나면 그래도 되게 마음이 <laughs> 안정되잖아.
맞아. 퍼즐 할 때도 테두리부터 맞춰가면서 가듯이.
알지? 어. 그치? 그래서 오늘 제일 그 중요한 테두리, 주어, 그 다음 시간에 동사 이렇게 배워볼 거야.
음.
음. 내가 영어에서 여기가 주어야 라고 얘기할 수 있으려면 그게 한국어로 어떻게 해석돼야 될까?
뭐는, 은는이가.
어, 맞았어. 그거 모르는 사람 되게 많아.
음. 난 알아.
어, 야, 대박. 주어는 어, 은는이가, 너는 뭐 아니면 그 연필이, 아니면 뭐 그가, 뭐 철수는 뭐 이런 것들.
은는이가. 음.
은는이가, 누구는, 이게 주어다. 이제 요게 첫 번째 포인트.
어.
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어라고 알고 있는 거, 이거를 인칭 대명사라고 해.
어.
그 다음에 얘는 인칭 대명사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 막 I, my, me, my 이런 거였잖아. 그 중에서 주격에 해당하는 거야. 근데 그 주격에 해당한다는 건 또 무슨 뜻이냐면, 그러니까 얘가 주어로만 쓰이지 다른 막 목적어 뭐 이런 걸로 쓰이지 않는다는 거야. 뜻을 한번 얘기해봐. I 뭘까?
나.
근데 네가 아까 주어는 은는 이가라고 했잖아.
나는.
그래, I가 나가 아니라 나는이야. 아니면 내가.
아.
그렇게 꼭 알아야 돼.
근데 보통 다 나라고 알고 있을 것 같아.
어어어.
주격 대명사니까.
그치. 이거는 주어로만 쓰이는 거니까 이거는 나가 아니라 나는이야.
음. 나는, 내가, 이렇게.
응, 응. 그치. 그러면 you는?
너는, 너가,
응. 오케이. 그런데 you가 또 다른 뜻이 있어. 내가 너 얘한테 너는 애가 왜 그러냐 이렇게 한 명을 가르쳐도 너 you지만 애들이 여러 명이야. 야, 너네들 왜 그따위냐 이렇게 해도 you야.
너희는, 너희가,
응, 응. 자, 그 다음 거.
he, 그는, 그가,
응. 그는 맞아. 그 다음에 she.
그녀는, 그녀가,
오케이. 그 다음에 it.
그것은, 그것이,
음. 어. 자, 그 다음 we.
우리는, 우리가, They, 그들은, 그들이.
우리는 마지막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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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they의 또 다른 뜻이 있어. They는 사람을 총칭해서 그들은이라고 할 수 있지만 물건들이 여러 개일 때 야, 그것들은 뭐 너의 연필들이야 이렇게 할 때도 they를 할 수 있는 거야.
아, 그것들이 내 거야.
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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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내 지우개야. 아, 그럴 때.
어, 근데 보통은 they는 사람이라고만 알고 있거든.
그들은,
물건에 they를 쓰기 힘들어해. 근데 물건도 여러 개면 they를 다 쓸 수 있어.
아,
그러면 이번에는 일, 이, 삼 인칭이라는 걸 해볼게. 그러면 I는 몇 인칭?
일 인칭,
당연히 일 인칭. 그러면 you는 이 인칭이지.
이 인칭,
그런데 이 인칭 단수 복수 될 수 있지. 이 인칭 단수면 너는 이고 이 인칭 복수는 너희들은 이고.
음, 그들은
자, 그 다음에 he는 삼 인칭 단수지.
삼 인칭 단수,
그 다음에 she는 삼 인칭 단수지.
삼 인칭 단수,
그리고 it은
삼 인칭 단수,
삼 인칭 단수. 그치? 자, 그 다음 거는 음, 뭘까?
we는 일 인칭 복수.
어, 맞아. 그래서 we가 우리니까 나 포함, 나 포함해서 여러 명이니까 일 인칭의 복수.
아, 내가 포함되니까 일 인칭 복수인 거야.
응, 응. 복수. 어, 그치.
음.
그래서 우리라고 할 때는 내가 없이는 우리가 아니라 그들이잖아. 어, 내가 포함되니까 이건 일 인, 나는 일 인칭 단수고 we는 일 인칭 복수.
아, 내가 포함되니까. 음, 삼 인칭 복수.
They는 삼 인칭 복수. He, she가 삼 인칭 단수인데 이거를 복수화하면 they잖아.
어,
삼 인칭 복수.
그들은, 그것들은, 어,
그치? 왜냐면 그녀는 한 명이지만 그녀들이 하는 순간 she가 아니라 they가 되는 거야.
음,
그치?
어,
He도 그는은 한 명이지만 그들이 그, 그 남자 여러 명이 하면 they가 되는 거니까.
음.
그리고 it도 마찬가지. 삼 인칭 단수인데 물건이 하나였는데 물건이 여러 개가 되는 순간 they가 되는 거지.
아, 물건에도 쓸 수 있다고 했으니까.
어어어어. 그래서 그거가 이제 개념을 확실히 잡아야 되는 거야.
어,
그래서 우리가 인칭이라는 게 뭔지 했고, 그 다음에 이게 뜻이 주어에만 쓰는 거니까 꼭 은는이가 라고 해석해야 된다는 거. 그게 이제 중요 포인트야. 이것들은 내가 대명사라 그랬잖아.
어,
그럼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는 거잖아.
어,
내가 지금은 어떤 명사를 너한테 저- 제시를 해줄 거야. 그러면 그 명사가 이 대명사 중에 어떤 것으로 바뀔 수 있는지.
어.
어, 그렇게 너가 맞춰봐. 첫 번째, John.
John, 삼 인칭 단수, he.
음, He, 맞아. 자, 그 다음에 John and Kelly.
John and Kelly는 그들이니까 삼 인칭 복수, they.
음, 맞아. 맞아. 그러니까 he and she가 합쳐지면 they.
어,
음, 삼 인칭 복수. 자, 그 다음에 연필 다섯 자루.
연필 다섯 자루, they.
어, 맞아.
삼 인칭 복수,
복수. 오. 그다음에 우리 아들.
He.
음,
삼 인칭 단수.
어, 그럼 우리나라.
삼 인칭 단수 it.
It. 맞아. 우리나라 하나.
음.
자, 그 다음에 저 사람들.
저 사람들. They. 삼 인칭 복수 they.
맞아. 너랑 철수.
너랑 철수.
응,
They. 삼 인칭 너랑 철수.
응. 한국말로 해봐. 놀지 마.
너희.
어. 너희들 놀지 마.
너희들.
너가 여러 명.
아, 이 인칭 복수.
어. 그러면 you.
You.
그래.
아, 너희들은 너랑 얘가 포함된 거니까 너가 들어가 있으니까 그게 이 인칭이라는 거야?
음, 음, 음. 어, 어. 나랑 우리 아빠.
음. 나랑 우리 아빠.
어,
내가 들어가니까 일 인칭이야.
어, 어.
근데 복수야. 우리는 we.
그치. 어, 맞아.
We 삼 인, 일 인칭 복수 we.
응. 어, 일 인칭 복수 we야.
아, 우리는 음.
어. 우리는, 어, 그러니까 나랑 아빠랑 어디 갔어는 다른 말로 하면 우리는 산에 갔어요. 이거랑 똑같으니까. 음.
아.
자, 그 다음에 핸드폰.
핸드폰. 그것은 삼 인칭 단수 it.
음. It. 그 다음에 후라이팬이랑 냄비.
그것들은 삼 인칭 복수 they.
어, they. 자, 그 다음에 저 아저씨.
삼 인칭 단수 he.
음. 마지막 그의 여동생.
그의 여동생 she. 삼 인칭 단수 she.
맞아. 맞아.
나 좀 훌륭하지 않냐? 그러면 내가 정리를 해서 물어볼게.
어.
일 인칭 단수 복수, 이 인칭 단수 복수, 삼 인칭 단수 단수 복수.
응. 응. 응.
그래, 그 개념이 있어야 되겠다.
응, 응, 응.
오늘 방 여사가 배운 주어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.
앞으로도 방 여사가 어떻게 공부해 나가는지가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. 안녕.
안녕.